민망한 상황이 생겼습니다. 네, 영상을 잘 찍고 있었는데 마무리 영상 배터리가 날라갔어요. <laughs> 다시 얘기할게요. 똑같은 얘기를 또 하냐고 좀 민망한데, 생각보다 어려운 작업이었고요. 생각보다 긴 작업이었습니다. 일단은 외관 상태에 비해서 뇌 안에 안 보이는 구석 뭐 이런 데는 생각보다 부식과 오염이 많았습니다. 석회도 많았고요. 부식도 많이 진행됐어요. 그러니까 보여지는 곳 말고 안 보여지는 곳이 생각보다 문제가 있었고요. 낚시 후 어, 물고임 현상 뭐 이런 것도 분명히 있었고요. 낚시 후 건조랑 샤워기 세척 정도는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핸들 조립 이상했었잖아요. 완벽하게 조립됐고요. 유, 노브 유격 퍼펙트하게 잡아놨고요. 릴링감 엄청 좋습니다. 클러치 매우 좋고요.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, 아 이거 다시 설명할게요. 이거는 클러치 누르시고 좌우로 움직였을 때 유격을 잡으세요. 잡았을 때 요게 열두 시라고 쳤을 때 여기서 한 시, 아니 열한 시 정도까지 풀면 살짝 움직일 거예요. 요 세팅을 추천해 드리고요. 어, 결국에는 물고임 현상과 오염 때문에 그런 건데, 오염은 뭐 샤워기 세척으로 해결하시거나 안 들어온 곳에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니까요. 근데 이제 건조 부분은 매일 매번 항상 해주세요. 낚시 갔다 오셔서 요 mechanical 브레이크를 돌리다 보면 빠져요. 그리고 스풀도 빠져요. 근데 스풀을 뺄 때는 DC 유닛을 빼야 되잖아요. 이게 보면 보세요. 열고 여기 틈바구니 나잖아요. 이렇게 손톱을 누르세요. 이렇게 이게 wrapping도 한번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갖고 빼고 나사 하나 하나 베셀의 육일공 드라이버예요. 요거를 넣고 넣고 빼시면 돼요. 딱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. 조립과 할 때 보통 이거 얼마나 세게 잠가야 되냐 이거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잘 보세요. 스르르르 힘 안 들이고 돌리다가 끄트머리에서 살짝, 잠깐만요. 다시 스르르륵 힘 안 들이고 돌리면 여기 요 느낌에서 끄트머리에서 살짝, 왜냐면 충분히 안 풀리거든요. 요렇게 하신다라고 생각하시고 매일 매번 항상 빼주시고요. 양쪽에 베어링에 문제가 있었던 이유도 물고임 현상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. 꼭 건조를 해주셔야 됩니다. 꼭입니다. 잘 사용하시고, 부식은 뭐 방법 없어요. 오염 때문에 생긴 부식이거든요. 근데 그 오염이랑 물기는 낚시를 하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건조를 잘 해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잘 사용하시고요. 조립 문제가 조금 있었던 부분도 있고 뭐 이상한 부분도 좀 있었지만 결과는 잘 나왔습니다. 잘 사용하세요.